전자전달계와 광인산화를 다시 한번 얘기하면은 전자전달계는 이 광계 2에서 광계 1으로 전자가 전달되고 최종적으로 NADP 플러스에 전자가 전달돼서 NADP가 NADPH로 환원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그 밑에 보시면은 G-scheme이라 그래가지고 광합성의 전자 전달의 Z 구조 G-scheme이라고 합니다. 보시면 이 세로로는 환원 potential, 그러니까 에너지의 높은 상대 에너지의 준위 높냐 낮냐, 에너지 수준이 높냐 낮냐를 나타내는 거고, 이 X축은 전자의 흐름 방향을 얘기하는 겁니다. 전자가 이렇게 P680에서 cytochrome B6F complex P700, 그러니까 photosystem 1이죠. photosystem 2고, 그 다음에 이게 NADP까지 전달되는 요 과정을 거치는데, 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딱 흘러가는 최종점은 NADP까지 가는 겁니다. NADP를 환원시키는 거죠. 그렇죠? 네. NADP를 환원시키기 위해서 NADP를 환원시키는 데 필요한 강력한 환원제가 만들어지는 거다. 만들어지는 거다. 그래서 P680 들뜬 상태 P680이나 P700에 들뜬 상태에서 이 전자가 아래로 떨어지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자유에너지, 에너지가 높은 데 낮은 떨어지기 때문에 자유에너지 일부가 proton, 양성자의 기울기 차이를 나타내게 된다. 그래서 그 기울기 차이 때문에 아까 얘기한 proton motive force가 생겨나고 그 proton motive force에 의해서 ATPase가 ATP를 만들어준다. 이 과정입니다. 그림 27-8은 우리가 제초제라는 게 있습니다. 제초제는 종류가 워낙에 다양하고 종류에 따라 가지고 우리가 mode of action이라고 그래서 작용성이 각기 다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광합성에 관여하는 작용하는 제초제들 중에 이게 DCMU라고 하는 제초제하고 우리가 paraquat라고 하는 제초제가 있습니다. 이 DCMU하고 paraquat는 둘 다 광합성의 명반응에 작용해서 이 광합성을 억제하는 제초제인데, paraquat를 먼저 보게 되면은 paraquat는 이 bipyridinylium계 제초제죠. 그래서 교과서에는 이 methylviologin이라고 나와 있는데, methylviologin이라는 건 우리가 실험에 쓰는 화합물로는 methylviologin이라는 말 많이 쓰는데, 이 paraquat는 우리가 실제적으로 실용적으로 쓸 때는 그라목손이라는 상표명으로 이렇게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라목손 상표명이기 때문에 일반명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쓰기는 좀 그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슨 말이냐면 제초제 혹시나 여러분 모를까봐 TV를 보지 않습니까? TV를 보는데 이 삼성 TV면 삼성 봤다고 얘기하는 거랑 비슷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삼성 TV가 파브인가 뭐 옛날에 그런 게 있었죠. 그러면은 나는 연속극을 파브로 봤다. 이게 좀 무식한 얘기죠. 그래서 TV로 봤다. 에?
그러니까 일반명이 있고 상표명이 있는데 그라목스는 상표명이다. 근데 어쨌든 말이 빗나갔는데 이 paraquat는 P7200 들뜬 상태의 P7200의 전자가 들뜬 상태의 전자가 NADP까지 가서 NADPH를 환원을 시켜야 되는데 그 과정을 blocking합니다. 그 과정이 blocking 되게 되면은 전자가 흘러가지 못하고 해서 blocking이 되면은 새어 나오겠죠. 새 나와서 어디로 가느냐? 산소 분자에 전자가 전달이 되면은 그 산소는 superoxide, 초산소라고 하기도 하는 superoxide가 만들어집니다. 이 superoxide는 ROS, 즉 활성산소의 일종이라서 이 활성산소가 상당히 독성을 띠가지고 엽록소를 비롯해서 생체의 여러 가지 유기물질을 파괴시켜서 식물체를 죽게 만듭니다. 이게 paraquat의 작용성이고, 이외에 DCMU 같은 경우에는 이 photosystem 1이야 photosystem 2에서 이게 photosystem 2로부터 전자의 흐름을 blocking해서 QA, QB 다 이게 전자 수용체들이죠. QB와 결합해서 plastoquinone이 전자를 QB에서 plastoquinone으로 전자가 흘러가지 않게 돼서 그러면은 이 전자가 더 이상 흘러가는 걸 blocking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QA의 전자가 머물게 돼서 광합성이 결론은 저해되는 겁니다. 명반응이 blocking이 되게 돼서 이 식물을 잡초가 죽게 되는 그런 작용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자 전달과 광인산화. 사실 광합성의 명반응은 전자 전달과 광인산화가 핵심적인 키워드입니다. 우리가 얘기한 광계2니 뭐 P680이니 광계1 P700이니 이런 것들은 다 전자 전달을 통해서 광인산화를 하기 위해서 이루어지는 앞 과정들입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광인산화가 이루어질 수가 없고, 광인산화가 일어나게 하기 위해서 전자 전달이라는 과정이 거치는 거고요. 그 전자 전달을 하게끔 만드는 소스는 빛에너지다. 그 빛에너지를 받는 거는 색소고, 색소들이 받은 빛에너지를 반응 중심에 있는 엽록소까지 전달시키고 P680이나 P700에 있는 이 색소들이 들뜬 상태가 돼서 들뜬 상태에서 이 에너지가 전자가 들뜬 상태인 전자가 바닥 상태로 내려오는 과정, 그 과정이 우리가 전자 전달이라고 하는 과정이고요. 그 전자 전달 과정에서 Stroma 쪽에 있는 양성자 proton이 H 플러스 proton이 우리가 thylakoid lumen 쪽으로, thylakoid 막간 공간이라고 하죠. 루멘 쪽으로 흘러 들어와서 thylakoid lumen에 양성자 proton의 농도가 높아지면은 그 높아진 농도가 우리가 화학 삼투라 그러죠. 이 양성자의 농도가 높은 데서 양성자가 농도가 낮은 쪽으로 흘러가는 삼투압의 차이가 의해서 그 흘러가는 힘을 우리가 proton motive force라고 그러고, 그 proton motive force가 우리가 전에 우리가 능동수송에서 vacuole에 있는 ATPase 얘기를 했는데, vacuole에 있는 ATPase는 ATP를 소비하는 과정이죠. ATP를 ADP하고 PI로 끊어 분해하는 그 ATPase를 분해하는 ATPase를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는 ATP를 합성하는 효소입니다. 그 당시에 vacuole에 있는 ATPase는 시계 방향으로 돈다 그랬고, 이거는 거의 구조는 비슷합니다. 이게 F타입이라고 그러죠. F형의 이 proton ATPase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여러분이 그림 보시면은 회전 방향이 나와 있죠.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는데 이게 크게 CF1과 CF5 두 개로 있습니다. CF5는 막에 껴있는 부위고 내재성이고, CF1은 표재성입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문고리 이렇게 문고리 여기가 튀어나와 있는 막에 있는 거 막에 튀어나온 둥근 부위를 우리가 CF1이라고 하고, 막에 껴있는 부분을 CF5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큰 두 개의 파트, 두 개로 나눠 큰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는 큰 효소다. 단백질 두 부분으로 나와 있는 분자량이 약 400kDa 정도 되는 대형 효소이다. 표재성과 내재성이 있다. 그래서 얘들은 ADP하고 PI가 ATP로 바꿔주는 그러한 작용을 하는 효소이다. 그래서 광인산화는 전자전달에 생기는 막간 양성자의 기울기를 이용해서 ATP를 합성하는 거다. 이런 ATP 합성이 돼야만이 체내에서 일어난 다양한 과정들에 요구되는 ATP가 공급이 되겠죠. 기본적으로는 광합성의 암반응에서 요구되는 ATP가 광합성의 명반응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뒤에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광합성 과정에서 탄산가스를 환원시킨 데는 ATP가 필요하고, 그리고 식물체, 작물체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대사활성을 지원하는 데는 ATP가 거의 대부분 과정은 ATP를 요구합니다. 거기 필요한 ATP가 바로 여기서 만들어지는 ATP에서 만들어집니다. 무슨 말씀 이해가시죠? 그래서 여기 루멘에 있는 이 공간 stroma로 이 양성자가 이 양성자가 흘러갈 때 이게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ADP와 PI가 ATP로 만들어지는 F형의 ATPase가 이게 광합성의 명반응의 중요한 구성 성분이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광합성의 명반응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광합성의 명반응, 아까 ATP가 만들어지고 아까 NA, ferredoxin NAD, NADP reductase에서 NADPH까지 만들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광합성 명반응은 NADPH하고 ATP가 만들어진 과정이다. 근데 NADPH도 결론은 ATP를 만드는데 이용이 됩니다. 그래서 NADPH도 뭐 ATP를 만드는 힘이 된다라고 일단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고요. 어쨌든 간에 ATP가 만들어졌습니다. 에너지가 광합성의 명반응에서. 그럼 명반응에서 만들어지는 이런 에너지를 우리가 암반응에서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암반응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암반응은 기본적으로 엽록체의 thylakoid가 아닌 stroma, 기질에서 일어납니다. 기질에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엽록체에 있는 일종의 세포질에 해당된다고 봐야 되겠죠. 우리가 일반적인 세포는 cytosol에 해당되는 게 stroma라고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일어나는 반응인데 명반응에서 만들어진 에너지원이 이용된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광합성이라고 하는 거는 탄산가스가 환원되는 과정입니다. 환원되는, 이게 탄산가스가 탄수화물인 포도당으로 환원되는 과정인데요. 이 탄산가스가 포도당으로 환원되는데 공짜로 되지 않겠죠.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 에너지가 명반응에서 만들어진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광합성의 암반응은 이산화탄소가 고정돼서 PGA, phosphoglyceric acid, 책에는 포스포글리세르산이라고 나와 있고요. PGA가 만들어지고 여기서 RUBP, ribulose 1,5 bisphosphate라고 하는 ribulose 1,5 2인산, 인산이 두 개 붙어 있는 겁니다. 이 크게 요 탄산가스가 고정되는 관계, PGA가 환원되는 과정, 그 다음에 RUBP가 재생되는 단계, 이 세 개의 큰 1단계, 2단계, 3단계로 나눠집니다. <clears throat> 여기 참 여러분이 정신 차리고 잘 들어야 여러분이 이해가 되는데, 탄산가스는 탄소가 몇 개입니까? 하나입니다. 자, 탄산가스가 여기 있죠? 하나가 있습니다. 자, ribulose 1,5 bisphosphate 2인산은 여기 지금 파란색 동그라미가 탄소입니다. 탄소가 몇 개입니까? 5개죠.
5개죠. 그럼 여기 지금 3분자가 있습니다. 그럼 3 곱하기 5는 얼마입니까? 15죠. 15. 그쵸? 여기 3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탄소가 하나가 있죠. 3 곱하기 1은 3입니다. 그럼 15 플러스 3은 얼마가 되죠? 예? 15 플러스 3 얼마입니까? 18. 18이죠? 그럼 여기 지금 PGA라고 하는 건 탄소가 몇 개짜리입니까? 3개. 여기 몇 분자라고 돼 있죠? 6분자. 3 곱하기 6은 18. 그쵸? 네, 18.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탄산가스가 고정되는 요 Calvin cycle이라고 합니다. Calvin cycle이라고 하기도 하고 우리가 photosynthetic carbon reduction, 광합성 탄소 환원, 광합성 탄소 환원 과정이라고 하게서 PCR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PCR 그러면 Polymerase Chain Reaction, 그래서 우리가 DNA나 RNA 증폭시키는 그런 PCR 말고요. 여기서는 Photosynthetic Carbon Reduction PCR이라고 하기도 하고 Calvin cycle이라고 하기도 하고 dark reaction이라고 하기도 하고 C3 회로라고 하기도 합니다. 왜 C3냐? RuBP는 탄소 5개, 여기에 탄소 하나가 있는 탄산가스가 붙어서 만들어진 첫 번째 산물이 탄소 3개짜리 phosphoglyceric acid PGA가 만들어져서 우리가 탄소 3개짜리라고 해서 C3 사이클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만약에 C 탄소가 4개짜리가 만들어지면 C4 사이클이라고 하겠죠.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물은 광합성의 그 암반응에서 첫 번째 만들어진 대사 산물의 종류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 암반응 종류를 갖습니다. 하나는 C3 회로, 하나는 C4 회로. C3는 PGA가 만들어지는 탄소 3개짜리 PGA가 만들어지는 거고, C4는 탄소 4개짜리 OAA, 옥살초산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OAA는 탄소 4개짜리. 그래서 그건 C4 회로라 그럽니다. 자, 이 PGA가 탄소 3개짜리죠. 그래서 3 phosphoglycer산 또는 3 phosphoglyceric acid라고 합니다. 여기에 여러분 보시면은 6개 ATP가 들어가면서 6개 ADP가 <coughs> 방출이 되죠. <coughs> 방출이 됩니다.
그러면 ATP가 ADP로 바뀌면 인산이 떨어져 나오죠. 이 인산이 여기다 붙습니다. 그럼 인산이 여기 지금 하나 붙어 있죠. 그쵸? 하나가 붙어 있죠. 근데 여기 인산이 붙으면서 여기 지금 잘 그림 안 보이는데, 자, 1, 3. 여러분들 교과서에 보시면은 이게 좀 잘못 나온 것 같은데, 이 인산이 됐지 않습니까? 인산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됐다. 이 인산 1, 3 bisphosphoglyceric acid. 그쵸? 이게 1, 3 bisphosphoglyceric acid가 여기 있는데 여기에 NADPH가 다시 이용됩니다. NADPH 광합성 안반에서 나온 거죠. 명반에서 나온 거죠. 이게 NADP 플러스로 산화가 됩니다. 산화가 되면서 1,3 bisphosphoglyceric acid가 glyceraldehyde 3 phosphate G3P로 바뀝니다. Glyceraldehyde 3 phosphate로. 이 G3P 여기 보면 이것도 역시 탄소 3개짜리죠. 이걸 우리가 3탄당 인산이라 그럽니다. 3탄당 인산. 3탄당 인산. 이거 탄소 3개가 6이 됐으니까 6개가 있으니까 6, 3, 18입니다. 그죠? 여전히 18이에요. 물론 phosphate가 붙고 떨어지는 여기까지 18입니다. 여기 3탄당 인산이 하나가 빠졌어요. 그럼 18 빼기 3은 얼마? 15. 15. 15죠? 여기 지금 탄소가 3개짜리죠? 몇 개입니까? 5분자 15입니다. Glyceraldehyde 3 phosphate가 5분자니까 15. 15죠. 여기에 ATP가 소비가 되면서 glyceraldehyde 3 phosphate가 탄소 5개짜리로 바뀝니다. 그러면 15 나누기 5는 몇이 돼야 됩니까? 3이 돼야 되는 거죠. 3. 여기 3. 3. 이해됐습니까? 이 과정들이 탄산가스 고정, 그리고 뭐 PGA 환원, 그 다음에 RuBP 재생, 이 과정이 계속 돌아가는데 이게 Calvin cycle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요전 슬라이드에서 phosphoglyceric acid에서 1,3 bisphosphoglyceric acid glycerate라고 하기도 하죠. 이 과정에서 이게 ATP가 하나 들어가면서 이 그림이 잘못됐다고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제가 맞는 그림을 제가 찾아왔습니다. 아까 여러분 교과서에는 여기 인산이 177페이지 보시면은 1,3 bis, 그러니까 1,3 2인산 글리세르산에 인산이 하나만 붙어 있는 걸로 나와 있고 여기는 없습니다. 근데 원래는 여기 양쪽에 붙어 있는 게 맞습니다. 교과서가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교과서에 이렇게 정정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과서 그림이 틀렸습니다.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고요. 이 그림으로 여기 표시를 여기 이쪽에도 인산이 하나 붙어 있는 거를 표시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셨죠? 네, 이게 Calvin cycle입니다.
결국은 그러니까 탄산가스가 계속 돌아가죠. 들어가면서 이 사이클이 돌아가는데 빠져나오는 건 뭐냐? G3P, glyceraldehyde 3 phosphate라고 하는 3탄당 인산이 하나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G3P. 그럼 이게 3탄당 인산이, 그러니까 탄소 3개죠? G3P가 2개가 있으면 뭐가 됩니까? 탄소가 6개가 되죠. 탄소 6개짜리가 뭡니까? 6탄당이 되는 겁니다. 일단 6탄당이 포도당 같은 게, 포도당이 만들어지려면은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 glyceraldehyde가 2개 만들어져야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탄소 3개짜리 탄산가스가 3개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요게 이거 곱하기 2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탄산가스가 6분자가 그러니까 고정이 돼야 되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가시리라고 생각하고요. 이게 바로 Calvin cycle이다. Calvin cycle은 그래서 1단계가 탄산가스 고정이고 2단계가 PGA가 환원되는 과정이고 세 번째 단계가 뭐다? RuBP가 재생되는 과정이다. PGA가 glyceraldehyde 3 phosphate라고 하는 3탄당 인산으로 이제 계속 환원이 되는 과정이다. 환원이 되기 위해서는 ATP가 필요하고 NADPH가 필요하다. 그리고 glyceraldehyde 두 분자가, 그러니까 두 개가 아니라 glyceraldehyde가 이게 두 분자가 만나면 여섯 개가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 ribulose 1, 1, 5 bisphosphate, ribulose 2인산은 탄소가 다섯 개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맞추기 위해서 앞에 있는 분자수를 맞춘 겁니다. 그러니까 3 곱하기 5는 15개. 그쵸? 15개. 그쵸? 그래서 ribulose 1, 그러니까 ribulose 1, 5 bisphosphate는 세 분자가 만들어지고 이 세 분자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탄소가 15개가 들어가니까 탄소 3개짜리인 glyceraldehyde가 다섯 분자가 필요한 겁니다. 3, 5, 15. 여기는 5, 3, 15. 무슨 말 아시겠죠? 이게 RuBP의 재생 과정인데 RuBP의 재생 과정도 역시 ATP가 소요된다. 그러니까 Calvin cycle은 ATP하고 NADPH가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겁니다. 반드시 있으려면은 광합성의 명반응이 반드시 돌아가야 되는 거다. 자, 그러면 이 Calvin cycle 아까 얘기한 것처럼 photosynthetic carbon reduction, 광합성 탄소 환원이라고 하죠. 암반응입니다. 이 암반응은 기본적으로 ribulose 1,5 bisphosphate RuBP라고 하는 물질로부터 탄소 3개짜리인 glycer산, glyceric acid, glycerate가 만들어지는 과정이 첫 번째 단계에 속하는 탄산가스 고정 단계입니다. 이거는 RuBP라고 하는 탄소 5개짜리 물질에 이산화탄소가 첨가돼서 중간 물질을 거쳐서 두 분자의 PGA, 탄소 3개짜리 두 분자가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그림은 조금 이게, 여기가 지금 원래는 탄소 3개짜리니까 이게 잘려야 되겠죠? 네, 이게 하나, 두 분자, 탄소 3개짜리가 두 분자가 만들어지는 과정이 탄산가스 고정 과정입니다. PGA 환원이라고 하는 거는 이 phosphoglyceric acid가 뭐로 환원되느냐? 여기는 인산이 두 개가 있는 게 나와 있네요. Bisphosphoglyceric acid BPGA의 인산 두 개가 제대로 나와 있습니다. 자, phosphoglyceric acid PGA, 3PGA로부터 이 BPGA를 거쳐서 결론은 glyceraldehyde 3 phosphate G3P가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인산이 하나 떨어지죠. 그래서 3PGA는 ATP가 여기가 하나 소비가 되고 NADPH가 소비가 됩니다. 그래서 ATP하고 NADPH를 이용해서 얘가 환원이 됩니다. 환원이 뭐로? G3P라고 하는 glyceraldehyde 3 phosphate로 환원이 되는 과정. 이게 두 번째 PGA 환원 반응이라고 합니다. 자, 세 번째가 RuBP 재생 과정인데요. RuBP라는 거는 탄소 5개짜리입니다. 그러니까 G3P가 RuBP로 재생되는 과정이 실제로 회로가 계속 돌아가기 위해서는 G3P로부터 RuBP가 재생이 돼야 되고, 계속 돌면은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탄소가 들어왔는데 계속 똑같은 게 돌 수는 없으니까 계속 돌아는 가는데 들어온 탄소가 중간중간에 G3P 형태로 빠져나와서 뭐로 만들어지냐? 탄소 3개짜리도 만들어지고 4개짜리도 만들어지고 5개짜리, 6개짜리, 7개짜리, 그러니까 3탄당, 4탄당, 5탄당, 6탄당, 7탄당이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만들어진 3, 4, 5, 6, 7탄당이 다른 5탄당 같은 경우는 뭐 ribose니까 우리가 중요한 다른 뭐 DNA나 RNA를 구성하는 이게 ribose, 그러니까 당을 만드는 데 이용되고, 뭐 6탄당 같은 경우에는 포도당이나 fructose 같은 것들은 여러 가지 용도로 만들어지고, 6탄당이 두 개가 모여서 이 설탕 같은 게 만들어지겠죠. 그 외에 뭐 4탄당이나 6탄당 같은 경우에는 7탄당은 많이 쓰이진 않지만은 이게 RuBP가 재생되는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기서 지금 보시면은 특이한 당들이 erythrose 4 phosphate, xylulose 4 phosphate, sedoheptulose 17 bisphosphate, 뭐 xylulose phosphate 이런 것들이 거쳐서 기본적으로는 이 광합성에서 탄산가스가 G3P로 환원이 되지 않습니까? 이 환원되어 있는 3탄당 인산들이 아주 다양한 당을 만드는 데 이용이 되고 이 다양한 당으로부터 다시 뭐가 만들어지느냐? RuBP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 다양한 당으로부터 RuBP가 만들어진 이 과정이 캘빈 사이클의 RuBP 재생 과정이다. 그래서 이 광합성에서 암반응에서 첫 번째 만들어진 G3P가 여러 개 모여있는 이걸 우리가 G3P 풀이라고 합니다. 일부는 설탕으로 바뀌고 뭐 등등등 바뀌어가지고 결국은 RuBP가 재생되는데 그 재생되는 걸 여러분이 이 그림에서는 이해하기가 어렵고요. 다른 그림을 같이 하면서 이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아까 탄소 3개, 4개, 5개, 6개, 7개까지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3탄당, 4탄당, 5탄당, 6탄당, 7탄당을 얘기했는데 3탄당은 아까 glyceraldehyde 3 phosphate, 그 다음에 dihydroxyacetone phosphate DHDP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런 것은 3탄당입니다. 4탄당은 뭐가 있냐면 erythrose phosphate, 여기 보시면은 erythrose phosphate. 5탄당은 xylose 5 phosphate, 그리고 5탄당 있죠. Ribulose bisphosphate, ribose 5 phosphate 다 5탄당들입니다. 6탄당은 glucose나 fructose 같은 거고 7탄당은 sedoheptulose 7 phosphate 이런 거 7탄당이면 탄소 7개짜리. 그래서 3탄당, 3탄당이 만나서 탄소 6개짜리가 되고 3 플러스 6은 5 플러스 4, 9죠. 그럼 3, 다시 G3P에다가 탄소 요 4개짜리가 하나 붙으면은 탄소 7개짜리 sedoheptulose 7 phosphate가 되고 이 7 sedoheptulose 7 phosphate에 glyceraldehyde 3 phosphate가 만나면은 탄소 열이죠. 열이면 탄소 5개짜리 2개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탄소 5개짜리가 하나, 둘, 세 개, 15개. 그쵸? 그 다음에 glyceraldehyde 3 phosphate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면은 5 곱하기 3, 15. 그래서 15, 15 같아지는 겁니다. 이 과정에 중간에 생겨나온 것들이 erythrose phosphate, xylulose 5 phosphate, sedoheptulose 1, 7 bisphosphate, 그 다음에 ribose 5 phosphate 이런 사탕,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아까 요 전에서 본 fructose 6 phosphate. 그래서 fructose는 6탄당이고 3, 4, 5, 6, 7탄당이 다 존재하는 겁니다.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 G3P로부터 뭐가 만들어지는 거야? RuBP가 만들어지는 거다. 이게 저 RuBP의 재생 과정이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